안녕하세요, 개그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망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시원하게 망한 케이스니까요. 그래서 제 채널이 왜 망했는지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천구 년 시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모은 구독자 수는 이제 겨우 백구십칠 명입니다. 세 명만 더 채우면 이백 명인데 말이죠. 실질적으로 제 부계 하나 빼면 백구십육 명 정도 되겠습니다. 모든 영상이 총 조회수는 이제 겨우 삼만 넘어갔고요. 거기다가 최근에 올린 영상 조회수들을 보면 제 구독자 수를 넘지 못하는 게 다반사입니다. 네, 제대로 망쳤죠. 망했군. 망했어. 망했군. 망했어. 유린이 여러분들은 저처럼 채널을 운영하시면 채널 성장의 맛도 못 보고 금방 망하실 테니 유튜브 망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보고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시죠. 사실 초창기에는 여행, 언어와 관련된 컨티를 올리는 방향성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재가 금방 많아질 거라고 생각했었죠. 근데 막상 영상을 몇 개 올리고 보니까 소재가 고갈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아니, 정확하게는 제가 어떤 콘텐츠를 올릴지 깊이 연구하지 않은 제 잘못이 큽니다. 그래서 고갈됐다는 구차한 핑계를 대게 되는 거죠. 결국 제 채널은 방향성을 잃어버린 채 중구난방의 컨티를 올리게 됩니다. 여행 경험 영상, 말레이 영상, 벨라루스 영상, 그 밖에 등등. 이런 행위는 알고리즘의 혼선을 빚게 돼서 올리는 영상마다 사람들이 외면을 받게 됩니다. 아, 물론 예외는 있죠. 소련 여자처럼 독특한 매력이 있거나 독거노 총각 형님처럼 독특하고 기발한 캐릭터를 갖고 있으면 아무 컨티를 올려도 중박을 치거든요. 근데 저 같은 놈은 매력도 없고 딱히 독특한 캐릭터도 없어서 어쨌든 저 같은 놈은 그런 부류가 아닙니다. 지금 와서는 말레이시아에서 살고 있으니까 말레이시아라는 키워드를 설정하고 말레이시아랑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있기는 한데 깨달았을 때는 채널을 회생시키기에는 이미 늦었죠. 홍보를 타겟 설정 없이 무작위로 마음껏 하세요. 이런 행위는 대체로 지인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겠죠? 제가 축구에 대한 컨티를 다룬다고 쳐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널리 홍보를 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의리로라도 구독은 해주겠죠? 축구에 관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런 부류의 구독자들은 저를 봐서라도 구독은 해줬지만 정작 제가 다루는 컨티에는 거의 혹은 아예 관심이 없어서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설사 본다고 해도 몇 초만 보고 빡!
끝! 어쨌든 새 영상을 올리게 되면 그 구독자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 지인이 영상을 새로 올렸으니까 한번 영상 보라고 홍보는 해줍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몇 초만 보고 그냥 꺼버립니다. 왜? 관심이 없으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게 되면 시청 지속시간에 큰 타격이 있게 돼서 결국 그 채널은 부실 채널로 인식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결국은 망하는 지름길로 가게 됩니다. 네, 제가 이런 짓을 많이 해왔습니다. 거기다가 컨티마저 완전 중구난방이었으니. <laughs> 네, 조회수와 구독자를 늘릴 수는 있습니다. 몇만원 갖고 며칠 동안 투자를 해봤더니 조회수는 꽤 늘어났습니다. 구독자도 소폭 늘었고요. 대신 채널 및 영상 노출은 바닥을 기게 되었습니다. 광고 집행한 영상의 시청 지속시간은 대떡락을 맞이했어요. 광고 집행한 영상은 칠, 팔 분짜리 영상이었는데 시청 지속시간은 삼십 초도 채 안 넘어갔습니다. 자연스럽게 부실 영상, 부실 채널로 인식되어지게 되죠. 그래서 새 영상 올릴 때마다 조회수가 대떡락해버렸습니다. 광고 집행 전에는 어떤 영상을 올려도 일주일 안으로 조회수 백을 넘겼는데 광고 집행한 이후로는 한 달이 넘어도 조회수 백을 뚫지 못하는 게 다반사였죠. 결국 광고 집행한 영상은 채널 및 나머지 영상 노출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해서 삭제를 해버렸지만요. 이런 걸 두고 소, 탐, 대, 실이라고 하죠. 생각해보니 돈도 아깝고 채널도 한동안 부실 채널로 찍혀버리고 <laughs> 무엇보다도 제 채널과 캐릭터 자체가 매력이 없다는 점 또한 한몫한 것 같습니다. 배해병님처럼 언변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독거노총각 형님처럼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지 못했어요. 컨티도 독특성 및 독창성이 없는 것도 모자라서 완전 중구난방이었으니 뭐 이건 총체적 난국이 따로 없네요. <laughs> 작년 초에 케이튜브에 제 채널에 대한 피드백을 요청을 했거든요. 돌아온 답변은 대부분 유튜브 때려치워라, 다 갈아엎어라, 이건 완전 총체적 난국이다, 좋지 않은 피드백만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돌아보니까 그런 날선 피드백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되네요. 유린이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제가 한 말들을 잘 듣고 그걸 거꾸로 행동하시면 최소한 저처럼 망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유튜브를 한 것에 대해선 후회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얻은 것도 있고 영상을 편집해서 올린 순간순간이 뿌듯했으니까요.
지금까지 올린 영상들 보면 전부 다 개떡 같고 질이 낮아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는 말씀까지는 제가 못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얻고 깨달은 것만 있어도 저는 그걸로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네, 사실 채널 이 지경까지 온 것만도 전부 제가 잘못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런 염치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크게 감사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단 십 초라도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들 채널 떡상하세요.